간섭을 하고 이것은 곧 삼권 분립을 훼손한 것인데 헌법 수호 의지가 있나요? 없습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이야말로 헌법 수호 의지가 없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입법부에 어디에 공천 개입을 했느니 이러면서 없는 죄를 만들어서 감옥에 집어넣기도 했는데 이거는 죄상이 확실하잖아요. 문희상 국회의장 실시간으로 죄를 지었잖아요. 그런데 왜 감옥에 집어넣지 않습니까? 문희상 국회의장 진짜 정말 잘 말해서 사퇴이지 이거야말로 조사를 받아야 할 일일 것입니다. 이 문희상 국회의장의 발언이 얼마나 무서운 말인가? 저는 먼저 의사도 아니고 법 전문가도 아님을 밝힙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이 시달리고 있는 척추 질환은 굉장히 강하고 지독한 신경증의 일환입니다. 척추의 어느 부분이 협착증이 일어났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신경 전달 물질이 반복해서 흘러나오고 그로 인한 지속적이고 어떻게 막을 수 없는 그런 통증에 시달리는 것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의 병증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박근혜 대통령의 형 집행정지를 통해 병원 치료를 받을 수 있게 해달라. 구치소 치료로는 도저히 치료하고 버틸 수 있는 한도를 넘었다. 수술까지도 필요한 상태다. 그거를 시기적으로 맞지 않다. 이런 궤변을 늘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단순히 정치 논리를 넘어서 인간인지조차 의심스럽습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은 인간인가? 저는 그 사람의 기본적인 인간 됨됨이조차도 의심스럽습니다. 이런 것을 흔히 우리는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 같은 단어로 정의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 현실이에요. 제정신이 박혔는지 의심스러운 그런 사람들이 대한민국 국민들 머리 꼭대기에 올라와 있어요. 이걸 바꾸려고 지금 대한애국당이 이 귀한 시간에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이렇게 심각하고 법질서가 일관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시기적으로 맞지 않다, 뭐 사법적인 절차가 끝나지 않았다, 뭐 이런저런 말을 붙여서 박근혜 대통령 형집행정지가 불가능하다고 문희상 국회의장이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그러면 김경수는 왜 풀어주었는가? 김경수 경남도지사, 지금 자기가 경남도지사라고 온 경남을 활보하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거 누가 봐도 차별이잖아요. 그럼 문희상 국회의장은 김경수에 대해서도 뭐라고 했어야죠. 왜 김경수에 대해서는 이런 반구가 없습니까? 국회의장으로서 너무 편파적이고 너무 지나치게 편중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더불어민주당 걸 넘어서 완전히 반민주적이에요. 이런 더불어 반민주하는 문희상 국회의장 당장 사퇴해야 합니다. 문희상 국회의장 사퇴하라! 문희상 국회의장 사퇴하라! 마지막으로 문희상 국회의장이 내놓은 궤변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무슨 질서 화해, 무슨 진실과 화해의 4대 원칙이란 걸 내세우면서 박근혜 대통령이 현재 죄가 없고 그리고 이것이 2년의 재판과 반복된 수사에도 죄상이 드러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과를 해야 풀어주는 것을 고려해볼 만하다, 이런 논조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없는 죄인에게, 죄가 없는 사람에게 죄를 만들어서 사과를 하라고 강요하는 게 말이 되나요? 그리고 뇌물을 준 사람도 없고 뇌물을 받은 사람도 없고 모든 죄에 대해서 죄 실체가 없는 것이 2년 동안에 드러났는데 무슨 피해자에게 사과하는 얘기가 나오죠? 박근혜 대통령의 피해자가 누구란 말이죠? 지금 자기는 좌파 정치보복하고 있다고 실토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 문희상 국회의장은 자신의 발언에 피눈물을 흘리며 후회하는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